안녕하세요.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유은혜입니다. 먼저 평생교육에 대한 사회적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토론회를 개최해 주신 김민석 의원님과 강득구 의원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 휴일에도 불구하고 평생교육에 대한 관심과 애정을 갖고 토론회에 참석해 주신 전문가 분들과 토론회를 시청하시는 국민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삶은 4차 산업혁명으로 인한 기술혁신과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서 예측하기 어려운 중대한 변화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렇게 급격히 변화하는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개개인의 역량과 가치의 중요성이 더욱 커지면서 배움도 특정 시기가 아닌 전 생애에 걸쳐 이루어질 필요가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모든 국민의 평생학습을 책임지기 위해 성인 평생학습 활성화를 국정과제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분야의 온라인 교육 콘텐츠를 개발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적합한 비대면 교육 체계를 갖춰가고 있고, 성인 문해교육 확대를 통해서 배움의 온기를 불어넣었습니다. 아울러 저소득층 성인의 평생교육 기회를 좀 더 내실 있게 보장할 수 있도록 평생교육 바우처의 규모를 지속적으로 확대하고 있습니다. 정책과 제도는 더 많은 국민들께서 관심을 보이고 참여해 주실 때 더욱 발전할 수 있는 만큼 오늘 토론회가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미래형 평생학습 체제의 토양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교육부도 평생교육의 진흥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